안녕하세요, 동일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대우프리마 카고 압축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마력수는 이백팔십 마력짜리 차량이고요. 칠 점 오 톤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적재함 길이는 칠 미터 오십짜리 차량입니다. 적재함까지 저희가 다 교환을 했고요. 바닥도 보시면은 철판 바닥으로 다 깔려 있습니다. 이제 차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하부인데, 하부도 보시면은 부식이나 갈비살이 부서진 곳은 전혀 없습니다. 뒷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전체 외관을 보시면은 이제 중고차지만 신차 같은 느낌으로 저희가 상품화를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외관을 보시면은 뭐 긁힘이나 부식이 전혀 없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반대편 뒷타이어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요거는 기름 탱크, 환경 문제 때문에 요소수통입니다. 저희가 매입을 하면 항상 정비 점검을 다 완료하여 상품화를 진행을 하고 있으며, 축 기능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됩니다. 앞타이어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실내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실내를 한번 같이 가보시죠. 실내 모습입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다 완료가 된 차량이며, 대우 프리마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실내 공간이 엄청 넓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동 미션이 아닌 앨리슨 오토 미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육 년 차량인데 운행한 키로수가 사십칠만 정도 운행이 되었습니다. 연식에 비해 적당하게 운행이 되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한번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항상 시동 켤 때는 세 번 딱딱딱 하고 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시동 켤 때는 무조건 N단으로 해놓고 시동을 켜셔야 됩니다. 엔진 소리도 들어보세요. 너무 부드럽죠? 제가 항상 매입을 하면은 엔진부터 점검을 하기 때문에 지금 계기판에 불 뜨는 것도 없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다 나오고 실내 기능까지 정상적으로 잘 작동됩니다. 당연히 미션도 기어가 변속이 잘 되며 의자 열선, 통풍 시트까지 들어있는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며, 엔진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잡소리 없이 진짜 부드럽습니다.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다른 차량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한 잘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